네, 안녕하십니까. 박현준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 번 더 동영상을 올리죠. 어, 카드 올릴 건데요. 이건 유해한 카드라는 카드입니다. 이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일 탄하고 이 탄에서는 첫 번째는 초록색 카드 개봉기를 뜯었고요. 그 다음에 파란색 카드 개봉기를 뜯었죠. 그, 그리고 음, 어, 이거 소개할 건데 이건 지옥면이에요. 뒷면이 지옥면. 제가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구조로이드. 구조로이드 얘는 카드에 튀어나오는 몬스터를 치료해주는 그 로, 그런 로이드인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얘는 별코인이 여섯 개. 얘는 제가 좋아하는 카드예요. 얘는 키메라 테크 오버 드래곤이라는 카드입니다. 얘는 별이, 별코인이 아홉 개. 블랙프테라. 얘는 별코인이 세 개. 얘는 제가 약간 좋아하는 애예요. 약간 좋아하는 애. 얘, 이거는 아이템 한정 카드, 함정 카드인데 이거는 이건 좋은 거예요. 이건 대기권 외 사격. 이거는 몬, 한, 몬스터, 몬스터 폭탄이에요. 몬스터 폭탄. 상대방의 몬스터를, 어, 상대방의 몬스터를 공격해서 상대방 몬, 몬스터를 이렇게 팡 터트리는 거예요.
응?
그리고 이건 엘리언 헌터인데, 엘리언 헌터라는 얘, 얘가 제가 완전 좋아하는 애예요. 이게 얘를, 얘는 별코인이 네 개.
재현아, 이게 또 왜? 야야야야야야야!
그리고
좀 까지.
이게, 이게 이벤트 응모권입니다. 그리고 요, 요건 영어로 돼 있어서 잘 모르겠고요. 타임 스킵 이것도
예예예.
그리고 썬더쇼트, 유토피아 아우라, 드릴바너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아야!
네, 제가 이, 이 정도에서 동영상을 마칠 거고요. 안녕. 다음엔 삼 탄을 소개, 아니 사 탄을 소개하겠습니다.